시래기톡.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어린이 명심보감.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김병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자 김광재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개학도 하고 이제 학교 생활이 아주 즐거울 텐데 오랜만에 친구 만나니까 어땠어?
좋았어요.
선생님한테도 인사 잘했죠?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밖에 나가 놀 때 얘기야. 예, 집에 있다가 밖에 나가 놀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아빠에게?
밖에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만 해? 아니면은 어디 어디에 갑니다 이렇게 인사해야 돼?
어디 어디.
그렇지. 어디 어디로 갑니다. 일 번 놀이터에 간다고 해놓고 오 번 놀이터에 가면 어떻게 돼?
큰일 나.
큰일 나지. 또 엄마 아빠가 걱정하시지. 걱정하는 건 효도야, 불효야?
불효.
불효지. 그러니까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는 게 효도니까 나 일 번 놀이터로 갑니다. 그러면 어디서 놀아야 돼?
일 번.
일 번 놀이터에 가야 돼.
일 번 놀이터에서 좀 놀다가 좀 쉬지에서 엄마한테 전화하고 삼 번 놀이터 가겠습니다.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일 번 놀이터에 놀다가 삼 번 놀이터에 갈 때는 나 일 번 놀이터에서 삼 번 놀이터로 갑니다. 그게 바로 오늘 공부할 내용이에요. 신물 원유하고
신물 원유하고
유필유방하라.
유필유방하라.
이제 그게 뭐냐면, 자, 이 신자는 조심한다는 뜻이야. 삼가할 신,
담가신
조심할 신, 조심하다, 신중하다. 그 다음에 말물, 뭐뭐 하지 마라.
말물
그 다음에 멀원, 멀리 있는 거, 아주 먼 거.
멀혼
그 다음에 놀유, 노는 거야.
놀
그러니까 이거는 늘 조심하여 먼 데서 놀지 마라 이 말이야. 엄마 아빠 곁에서 멀리 떨어지지 마라 이 말이야. 엄마 아빠한테서 멀리 떨어지면 어떻게 돼? 자칫 잘못하면 길을 잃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항상 엄마 아빠 가까이 있어야 돼. 광재도 마찬가지잖아. 엄마 아빠가 옆에 없으면 어때?
무서운
무섭지? 불안하지? 똑같아. 엄마 아빠도 광재가 멀리 떨어져 있으면 걱정하듯이 또 광재도 무섭고 걱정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멀리 가지 말며, 아까 광재가 대답한 정답이 이거야. 일 번에서 놀다가 이 번 놀이터에 갈 때는 반드시 어떻게 전화해?
전화.
어.
엄마, 나 이 번 놀이터 갈게.
자,
오케이. 시간 약속을 지키겠다. 전화 끝.
<laughs> 놀유 반드시 필.
놀유 반드시 필
그러니까 놀 때는 반드시 광재처럼 자, 있을유, 모방.
있을유 먹어봐
여기 모방인데 일정한 장소를 방이라 그래. 일 번에서 삼 번으로 갈 때는 반드시 방향을 일러야 어디에 있는 줄 알고 마음이 편안하지.
편안
그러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게 오늘 광장은 너무너무 대답을 잘한 거야.
효
자, 그러니까 엄마 아빠 곁에서 조심하여 멀리 떨어지지 말고 멀리 장소를 옮길 때는 반드시 장, 전화한다.
전화.
자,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을 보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어떤 생각이 들어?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고 도망다니야겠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laughs> 끝.